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온 땅에 가득하기를 갈망하는 가나안 교회 시간. 이 시간에는 가나안 교회 김정국 목사님의 말씀입니다.
내가 합니다. 나의 다닐 길을 인도하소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가나안 땅을 정복했어요. 그리고 그 주신 약속의 땅을 나누고 있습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 맨 처음 이 갈렙이 헤브론 땅을 요구하고 받았어요. 근데 그 요청이 수락된 이유가 뭐라고 합니까? 바로 이 갈렙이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기 때문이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온전히 쫓았대요. 그래서 오늘 이 갈렙의 이 온전한 쫓음을 통해서 세 가지 정도의 모습을, 그 신앙의 모습을 살펴보려고 해요. 첫 번째는요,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쫓는 것은, 그 신앙은 사람 쫓지 않고 하나님 쫓아가는 겁니다. 이것을 오늘날 우리에게 대입해 보면요, 사람 따르지 않는다는 것은 내가 시대 유행 따르지 않겠다는 거예요. 혹은 사람 인기 쫓지 않겠다는 거예요. 사람 평가에 내가 휘둘리지 않겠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요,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쫓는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환경 쫓지 않고 하나님 뜻만 쫓아가는 거예요. 설령 그것이 평지가 아니라 산지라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유불리를 따지지 않고 계산하지 않았어요. 이게 하나님 온전히 쫓는 것입니다. 계산하지 않는 거예요. 세 번째는요, 하나님을 온전히 쫓는 신앙은요, 권리를 쫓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쫓는 것입니다. 10절을 보시면 갈렙이 지금 몇 살이죠? 나이가 85세입니다. 40살, 40년 동안은 애굽에서 평생 노예 생활하면서 피곤하게 살았고요. 그나마 하나님의 구원받고 나왔는데 그 광야에서 40년 동안 또 방황해요. 그마다 최근 5년은 싸우다가 시간 다 보냈습니다. 그래서 이만하면 좀 쉬고 싶어요. 지치잖아요. 자격이 있죠. 그렇게 했었는데. 온전히 하나님을 쫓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갈렙이 지금 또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때나 지금이나 내 힘이 여전히 세서 나 싸울 수 있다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그래도 하나님 은혜로 내가 이 나이에 건강 받았으니 내가 힘 닿는 데까지 한번 해보겠다는 거예요. 내가 젊어서 그만큼 수고했으니까 이제 좀 쉴 자격을 주장한 게 아니에요.
근데 어떻게 그런 고백이 가능하죠? 이거 쉽지 않은데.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내가 지난 45년 동안 살아남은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지난날 여기까지 살게 하신 것도 하나님이시고 오늘 나를 지금 살게 하신 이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앞으로도 나를 살게 하실 것은 하나님이심을 내가 믿습니다라고 하는 고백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 약속 지키시기까지 나를 또 살게 하실 것을 믿사오니 내가 가겠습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시는 이도 하나님이시고 취하시는 이도 하나님이시기에 주시면 더 좋지만 안 주셔도 괜찮은 거예요. 그냥 하나님 한 분만으로 내가 만족합니다 라고 하는 믿음의 삶을 살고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예요. 그렇게 볼 때 갈렙은요, 지금 자기 권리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 쫓았어요. 자기 노후 보장이 아니라 하나님 은혜를 구했습니다. 저는 이 대목에서 우리가 정말 빠져서는 안 될 착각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우리 믿는 자들의 착각이요. 무엇이냐면 영적인 귀족주의, 영적 능력주의, 공평하다는 착각이라고 하는 이 마이클 샌델의 교수님의 책이 있어요. 근데 여기서 오늘 시대의 이 능력주의를 비판합니다. 근데 의외였던 것은 그 책에서 초반부에 이 우리 기독교 신앙을 상당 부분 언급하고 있어요. 이게 갑자기 왜 능력주의와 이 기독교 신앙이 무슨 연관이 있을까? 읽어봤더니 물론 그분의 기독교의 오해와 부분적 이해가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그분이 지적하는 오늘날 교회가, 기독교가 영적 귀족주의에 빠져 있다는 지적을 시원스레 반박하기가 어렵더라고요. 영적 귀족주의가 뭐냐면요, 우리 믿는 자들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 사람 보기에, 그분 보기에는 기독교인들이 요즘에는 남들이 벌을 받고 고생하는 것은 긍휼히 여길 줄 모르고 자신들이 그렇게 하나님 온전히 믿었으니까 복 받고 잘 사는 것을 당연시 여기는 거, 내가 그만큼 믿었으니까 수고했으니까 복 받는 게 당연하다고 여기는 것이 그렇게 보이더라는 거예요. 물론 다 맞는 이야기는 아니지만 부분적으로 반박하기 힘든 게 정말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내가 이만큼 하나님 믿어왔고, 하나님 내가 평생 이만큼 봉사했고, 내가 이만큼 하나님 믿음 때문에 고생했으면 이제 그만큼 받을 자격이 있지 않느냐고. 그래서 언제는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나를 살아오게 하셨다고 하더니 이제 조금 다리 펼만하니까 이제 여기서부터는 내가 살아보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은. 근데 갈렙은 달랐다는 거예요. 나를 여기까지 살게 하시고 생존하게 하신 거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놓지 않았어요.
이렇게 살펴볼 때 결국 대세를 따르지 않고 내가 편함을 추구하지 않으면서 내 권리 주장하지 않는 온전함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한마디로 내려놓는다라고 하는 것이겠더라고요. 내려놓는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온전히 쫓아가기 위해서는 계속 나를 비워내는 과정이 필요했던 것이죠. 근데 그러고 보니까 진짜 십수년 전에 이용규 선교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이 내려놓음이라고 하는 책을 낸 적이 있어요. 근데 이 선교사님이 하신 말씀을 들어봤는데 자기가 이 내려놓음이란 책을 내고 나서 참 많이 불편해졌다고 해요. 뭐가 불편하냐면 사람들이 자신을 보면 하버드 대학 출신이 다 내려놓고 선교사로 헌신하는 것을 내려놓음이라고 본대요. 기준을 잡아버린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자기를 보면 오늘은 또 뭐 내려놨나, 또 어떤 건 내려놨고 그 내려놓은 사람은 도대체 어떤 옷 입고 사는가 궁금해하더래요. 마치 그 내려놓음을 이 법정 스님의 무소유처럼 생각하는 것이죠. 근데 이분이 말하려던 내려놓음은 그게 아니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뜻이라고 믿고 모든 것을 걸고 따라 나선 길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길이면 우리의 상식적으로는 다 잘 돼야 되잖아요. 만사가 형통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안 되더래요. 자꾸만 일이 막히고 너무 힘들고 지쳐가더래요. 고생만 실컷 합니다. 근데 여기서 내려놓음이라고 하는 것. 그 상황에서 하나님을 온전히 쫓는다라고 하는 것은 그래도 괜찮아 하는 것이. 그래도 괜찮아 하는 것. 왜요? 신앙이라고 하는 게 무엇입니까? 우리가 구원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앞에 나 이거 할 수 있습니다. 나 이만큼 했습니다. 나 이거 감당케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뭔가를 증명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그것을 생각한다면 그냥 오늘 이 자리에 내가 하나님의 뜻이라고 확신했고 그것이 맞았는데도 일이 커지지 않고 유명해지지 않고 뭔가 이익이 생기지 않아도 그 자리를 하나님 붙잡고 견디고 버텨내는 것으로도 괜찮은 것. 그게 내려놓는 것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이 바로 사람 따지지 않고 권리 따지지 않고 환경 계산하지 않고 하나님을 온전히 쫓는 신앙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내가 어떻게 은혜를 받았고 복을 얼마 얼마 받았고 결산하는 게 아니잖아요. 결산은 누가 하시죠? 하나님이 하셔야죠. 근데 결산하는 순간 제 권리가 생각나더라고요.
대신 지금 나는 하나님 앞에 어떤 상태로 서 있는가? 나는 지금 그러한 과정의 은혜를 누리고 있는가? 이것이 신앙이죠. 그래서 신앙은 뭐라고 자주 말씀드리죠? doing이 아니라 being, 존재. 그렇게 신앙생활은요, 나의 것을 계속 비워내고 하나님 것으로 채워가는 거예요. 기독교는 비움의 영성이 아니라 체험의 영성이에요. 내가 비워내면 하나님이 채우세요. 우리 기독교 신앙은 내가 죽으면 살아나는 신앙이에요. 내가 죽어야 살게 하세요. 하나님을 나로 채워가면 하나님께서 나를 채워주세요. 그런데 신비로운 게 뭔지 아십니까? 그때부터 하나님의 일하심이 보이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고 보니 결론적으로 오늘 본문에도 그렇게 하나님 갈렙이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히 쫓았더니 아낙 사람 가운데서 가장 큰 사람이 있었는데 그냥 덜렁 전쟁이 그쳐버려요. 그 가정에 분명히 있었을 고생과 고통은 건너뛰고 성경은 그 땅에 전쟁이 그쳐버렸다라고만 말씀해요. 그렇게 하나님을 온전히 쫓았더니 정말 그때 고생과 고통은 하나도 생각나지 않을 만큼 넉넉히 하나님께서 이기게 해주셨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저와 여러분에게도 오늘 주시는 동일한 은혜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을 온전히 쫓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때 주시는 이 평안이 하나님을 온전히 쫓는 자에게 주시는 변화된 삶입니다. 한 주간도 살면서 내 힘으로 살아봤더니 염려투성이고 불안투성인데 하나님께 맡길 때만이 전쟁이 그치듯 내 삶의 평안과 평화가 찾아옵니다. 내가 온전하면 하나님이 완전하게 하십니다. 한결같이 사람 따르지 말고 하나님 따라가십시오. 환경의 유불리 계산하여 따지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쫓아가십시오. 그리고 내 권리가 아니라 내 자격이 아니라 끝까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시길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요, 여러분들에게 영원한 평안을 주실 거예요. 그렇게 우리가 함께 이 땅 사는 날 마지막까지요, 마침내는 우리가 함께 천국 들어가서요, 오직 우리 손에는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하나 들고서 사랑하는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그리고 하나님 보시기에도 뿌듯하게 설 수 있는 우리 성도와 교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침에 나로 주의
지금까지 가나안교회를 담임하시는 김정국 목사님의 말씀이었습니다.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
가나안교회는 1255 밀워키 애비뉴 글렌뷰에 위치해 있으며 신앙상담이나 교회에 관한 자세한 문의는 전화 224-735-2346, 735-2346번으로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주를 의뢰합니다. 나의 다닐 길을 인도하소서. 아침에 나로 주의 인자한 말씀을 듣게 하소서.